우리가 보통 이 바라보는 주변의 환경들, 풍경이라고도 저는 landscape라고도 얘기도 하는데, 그런 landscape들을 보통은 시각적인 요소로 저희가 바라보고, 사람의 눈이라는 게 빛의 굴절을 의해서 그것들을 바라보게 되는데, 디지털 테크놀로지를 이용해서 기존의 어떤 산업화된 센서들을 이용해서 그 센서가 원래 하던 목적으로 나온 그 목적이 아니라 작가의 관점에서 그 사고의 하나의 장치로서 그걸 활용해서 청각적으로 그걸 받아들일 수 있게 변환하는 일종의 장치, 그리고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10년 정도 쭉 작업하면서 항상 그 작업이라는 게 있고, 작업 전에 장치를 만들어요. 저는 apparatus라는 용어를 쓰는데 디바이스라는 용어를 쓰는 게 아니라, 무언가 그 apparatus라는 의미는 어떤 사물과 사물을 잇는 어떤 통로, 그리고 이게 이어주는 매체, 매개체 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 제가 만드는 이런 장치들이 그런 매개체 역할을 하는 거죠. 제가 바라봤던 것들을 관객들도 그걸 통해서 뭔가를 바라볼 수 있고, 물리적 인터랙션이 아니라 어떤 사고의 인터랙션일 수도 있고, 그런 인터랙션이 일어날 수 있게끔 하는 장치들을 만드는데, 이 datascape 같은 경우는 위에 지금 보시면은 그 라이다 센서라고 해서 자율주행에서 쓰이는 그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그런 라이다 센서가 위에 달려있어요. 저 센서는 360도로 돌면서 풍경을 읽어내는데요. 그것들을 읽어내면서 청각적으로 바꾸는 어떤 그런 걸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어떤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이다 센서는 기본적으로 하나의 포인트가 나가요. 그래서 그 포인트가 어떤 지점에 부닥치면 다시 반사돼서 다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 포인트가 시작해서 가서 부닥쳐서 돌아오는 그 순간까지를 시간을 계산해서 그거로 거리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포인트가 한 점이 아니라 보통은 제가 쓰고 있는 건 16개의 점이 있는데 1초에 10번 정도 회전하면서 그걸 긁어내는데, 그렇게 해서 포인트들을 찍었던 거를 사람이 인식할 때는 그 데이터가 마치 사물로 보이고 형태로 보이는 거지, 이 라이다 센서 자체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이거를 인지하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얘는 하나의 포인트를 찍고 보여주는, datascape라는 이름은 그런 의미에서 이런 점을 찍는 데이터들을 다 모아서 어떤 그런 전경들을 바라본다는 의미에서 datascape라는 장치라는 이름을 정해봤어요.
그 이식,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또 영어로 하면 임플란트라고 얘기하는데 보철이라고도 얘기도 하고, 그 부분이 저한테 이 작업뿐만 아니라 모든 작업을 통틀어서 되게 중요한 요소이긴 해요. 여러분이 쓰고 있는 핸드폰이라든지 또 많은 그런 기계들이 내 몸에 붙어 있다시피 그것들이 움직이는데 거의 그건 제가 봤을 때는 보철에 가깝다고 생각해요. 그게 없을 때 되게 불편함을 느끼고 내 생활에 뭔가 삐거덕거림을 느끼고 그런 걸 분명히 느끼거든요. 일부러 더 그런 장착이라는 이미지를 더 강하게 내가 이 디지털이 얼마나 내 몸에 같이 붙어있고 같이 호흡하는지를 조금 더 그 폼을 좀 더 크게 만들어서 어색하게, 그리고 되게 어느 정도 불편한 거, 얘도 이제 어떻게 보면 처음 자기 몸에 보철하는 어떤 사고의 장치로서 보철되는 그거를 경험하게 하는 의미에서 그런 이식이라는 표현을 써봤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어떤 이걸 가지고 경험하게 되는 거는 360도의 공간을 약간의 bird view로, 인간의 view가 아니라 bird view로 그 공간들을 탐색하고 어떤 관측하고 무언가를 관찰한다는 거는 지금까지 없었던, 내가 한 번도 경험하지 않았던 전경을 바라보는 거죠. 근데 그 전경은 사실은 너무나 익숙한 뭐 미술관이 될 수도 있고 외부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살던 공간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을 그렇게 다르게 보여줌으로써 완전 다르게 그것들을 바라보게 하는 게 이 작업의 어떤 큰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post-human이라는 말도 쓸 때도 있지만 최근에는 약간 디지털적 사고방식, 그 디지털적 감수성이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감수성이라는 거는 감각하고 수용하는 능력이거든요. 만약 스마트폰에서 SNS가 없던 시절과 SNS가 있던 시절을 비교해보면 되게 다르다고 생각이 들어요. 내가 친구들하고 접하는 방식이나 사람을 대하는 방식도 그걸 통해서 뭔가를 감각하고 수용하는 능력이 바뀌고 있는데, 우리가 과연 그것들을 잘 인지하고 있고 정말 그걸 제대로 활용해서 나의 감각으로 체화시켜서 그걸 활용하고 있는가. 발달은 분명히 많이 돼가고 있는데 그것만큼 우리의 인간의 감수성은 그만큼 못 따라가거든요. 그래도 어느 정도 그것들을 잠깐 멈춰서 관찰하고 한번 체화시키고 또 갈 필요가 있다. 그래서 그런 근육들을 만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청각을 많이 쓰다 보니까 뭐 사운드 아티스트라는 말을 쓸 때도 있고, 뭐 제가 만들어서 공기조각가 이런 말 쓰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말들을 쓰는데, 일단 소리를 쓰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작은 어떤 소리로 이 큰 공간을 꽉 채우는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또 하나는 이 기계적 감각이라는 말을 제가 쓰긴 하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면 다른 감각보다 되게 그 delay 없이 뇌로 바로 와요. 그 얘기는 되게 직관적이라는 얘기인 거고, 사람들한테는 익숙하지 않은 디지털이라는 매체를 많이 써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표피, 그 surface 면에 있는 거는 되게 감각이 빠른 기계적 감각인 사운드를 쓰려고 하는 거죠. 앞으로도 이제 그런 방금 얘기했던 그런 디지털적 감수성, 디지털적 사고방식, 그리고 그게 왜 사람들한테 필요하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들을 계속 갖고 있어서 그거에 대한 작업들을 좀 계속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